안녕하세요. 은동부티비의 오은숙 선생님입니다. 자, 의자에서 스트레칭 영상 보셨죠? 자, 이번에는 의자에서 할 수 있는 상체 운동입니다. 어깨가 이렇게 엄청 안쪽으로 둥글게 말려 있으신 분들을 위한 상체 운동이세요. 한번 보시고 따라해 주세요. 자, 손바닥은 서로 마주본 자세에서 코로 들이마시고 복부로 먼저 척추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. 그 상태에서 손바닥이 귀 옆으로 넘어갈 거예요. 다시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려오겠습니다. 세 번 갈게요. 마시고 배꼽 일 번 손바닥 귀까지 올라갈 거예요. 마시고 휴식.
우와, 좋다 이거.
엄청 힘드시죠?
네.
네, 생각보다 팔이 올라가는 게 엄청 힘듦을 느끼실 거예요.
어.
자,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입니다. 앞으로 나란히 상태에서 주먹을 쥐어주세요. 엄지손가락을 천장 쪽으로 올려주시고 따봉입니다.
따봉.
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양옆으로 열어볼게요. 양옆으로 여실 때 어깨 뒤쪽 날개뼈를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열어주시면 됩니다. 다시 돌아오실 때는 복부, 이제 앞쪽 가슴, 앞가슴 근육으로 근육의 힘이 바뀔 거예요. 마시고 내쉬면서 슬 뒤로 가실 때 어깨 뒤쪽 날개뼈 사이 안에 힘을 주세요.
왜 엄지가 땡기지?
마시고 슬 호흡에 조금 집중하시고요. 엄지손가락 힘 뺍니다. 세 번 가볼게요.
에?
어깨 뒤쪽 날개뼈 사이 힘 주세요. 마시고 앞쪽 가슴 갈비뼈 닫아주시고 어깨 뒤쪽 힘 주시기.
마지막입니다. 빨리 하세요. 마시고 휴식. 생각보다 힘드시죠?
네.
자, 세 번째 동작은 각도가 중요한데요. 내 이 어깨 옆이랑 귀 옆에서 이렇게 구십 도가 되잖아요. 구십 도에서 그 반절 정도에서 내 팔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반절 각도, 사십오 도 각도에서. 자, 가볼게요. 들이 마시고 주먹 쥐시고 세 대각선으로 갑니다. 이때 어깨 뒤쪽 날개뼈로 V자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서 뒤쪽으로 꾹 닫아주실 거예요. 마시고 제자리 돌아오시고 마시고 갈비뼈 닫고 대각선으로 올려주세요. 이때 귀 뒤로 넘어가시고 마시고 천천히 돌아옵니다. 마시고 복부 당기시고요. 대각선으로 귀 넘어갈 때까지, 팔꿈치가 귀 넘어갈 때까지 짜세요. 뒤쪽으로. 마시고 세 번 가볼게요. 들이 마시고 마시고 마지막에 이렇게 올리셨을 때 가슴을 내미시면 안 돼요. 가슴은 고정해 놓고 날개뼈를 뒤로 꾹 짜주시는 힘을 느끼시면서 가시면 제대로 된 운동이 되실 겁니다. 네, 이상 운동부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